안녕하세요, 농촌브라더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농촌브라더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영상 시작합니다.
농사에도 친환경 미생물이 사용되는 거 모르셨죠? 지역 임대사업소에 가면 이 주에 한 번씩 만 칠천 원 정도 주면 받아올 수 있습니다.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정부에서 지원되는 사업이어서 저렴하게 농업 미생물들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. 보통 모종이 어릴 때 입면 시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농업 미생물로는 고초균, 광합성균, 유산균, 효모균, 클로렐라, 비티가 있는데요. 저도 뭐 더 공부를 해야겠지만 농약을 자주 안 하는 저희에게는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농약을 자주 안 하고도 이렇게 미생물을 하는 건 모르셨죠? 한 집당 이 주에 한 번 탈 수 있고 두 집이면 일주일에 한 번 탈 수 있어서 일주일 간격으로 해주면 많은 효과들도 있겠지만 토양 환경 개선과 식물 생육 촉진으로 어린 모종들의 효과가 좋겠죠. 시골의 옛 방식이 맞고 그렇게 해왔지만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했고 정부 지원도 많아졌는데요. 정부 지원은 잘 찾아 이용해야 합니다. 가만히 있으면 모르고 넘어가겠죠. 저 때는 귀농귀촌하면 창업농 등등의 많은 지원 사업이 없었는데요. 지금은 많은 지원 사업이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면 시골에 정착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젊은 분들을 위한 청년 창업농이라는 사업도 삼 년에 걸쳐 삼천만 원의 돈이 달로 나눠져서 정착할 수 있게 지원이 되고 있죠. 만 사십 세 미만에 해당되는데요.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. 지금 시골은 정부의 지원이 잘 돼 있는데 고령화가 되다 보니 모르시는 분이 많기도 하지만 알고도 농사 얼마나 더 진다고 하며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시골 일들이 힘들기도 하지만 잘만 이용한다면 많은 혜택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곳이죠. 양파들이 겨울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한낮에 가볍게 살포를 해줍니다. 미생물이 좋다고 과하게 희석하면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알맞게 사용해야 합니다. 농사도 친환경 미생물들이 사용된다는 사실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저렴하게 이 주에 한 번씩 타서 농산물에 뿌려만 주면 좋아요. 내년부터는 이용해보세요. 미생물들을 안 해준 것과 해주는 것은 분명 차이가 있을 겁니다. 많은 농부님들이 정부의 지원을 이용하고 사용해야 더 많은 손을 내밀어주지 않을까요? 농촌의 모습을 담은 농촌브라더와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